대단한. 바람이 이렇게잖아.
이렇게, 이렇게.
내가 그냥 이렇게 하니까.
다음에 봐요. 안녕.
진짜 따뜻하다니.
오랜만이야, 은정아. 너 온다니 아까 언니도 표시한 거야.
선수들만 온 거 아니냐? 축구대?
아니, 원래 언니 축구했어.
어, 골 때리는 그녀들 나간다고?
어.
아, 근데 바람이 이렇게잖아.
이렇게, 이렇게 불긴 해요.
강릉천 그게 뭐야? 슈커브. 슈커브가 왜?
잔나비 때.
네, 아유, 반갑네요.
그 자기가 탔던 거.
천년만년 날씬한 비결이 뭐야? 물어봐, 질문에 답을 해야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올해는 평속 이십오? <laughs>
지금 이십구로 왔거든요.
아, 그래요? 등바람이었잖아요. <laughs> 사 년 전에 했어요. 경주 메달까지 받은 사람이에요. 뭐, 올해는 좀 열심히 타야죠. 네, 화이팅! 죽을 것 같아, 죽을 것 같아. 안장통, 허리 아프고 힘들어, 힘들어. 어, 바람은 항상 남의 편이야. 난 항상 맞바람이야. <laughs> 코스 짱이었어요. 시간 안 배도. 네, 다음에 봐요. 안녕.